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크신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는 까닭에 저희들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때로는 기다려 주시고 때로는 길이 참으시고 또 때로는 기뻐하시지만 때로는 아픈 마음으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신 것을 이 아침에 기억하며 고백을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이 크고 놀라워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사랑에 감격하여 또한 그 사랑을 기뻐하며 그 사랑을 소원하며 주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주장하시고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그래서 저희들이 죄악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왔든지 용납하여 주셨기에 저희도 그와 같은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세상을 섬기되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그 방식을 소원하며 오늘도 사랑의 사람으로 저희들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또한 저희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때로는 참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어찌 대해야 할지 모를 만한 사람도 만납니다. 그럴 때에는 하나님의 지혜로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섬겨야 하고 사랑해야 할 이들을 만날 때에는 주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미 말씀하여 주셔서 맡겨주신 예언의 말씀을 전함으로 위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복음을 들어야 할 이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 어지럽고 혼탁한 그러한 날들을 저희들이 맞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가운데 더욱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어떤 정치적이고 또한 경제적인 사회 현상을 두고 너무 낙심하지도 말게 하시고 또한 너무 교만하지도 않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어찌하든지 내 뜻대로 되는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하여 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게도 하시고 크신 은혜로 구원 얻었음을 깨닫게도 하십니다. 오늘도 그 깨달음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자들의 감격이 충만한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를 은혜의 자리로 더욱 굳건히 붙드시사 혹 깨어진 것이 있다면 싸매어 주심으로 회복케 하시는 은혜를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 약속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내일부터는 우리 새벽 이슬 청년들이 수련회로 나갑니다. 비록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저들이 살아가고 또 얼마 되지 아니하는 휴가마저도 교회 학교 교사로 또 여러 모양으로 봉사하다가 이제 남은 몇 날을 가지고 수련회로 모이게 되는데, 하나님 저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여러 사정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저들이 한 공동체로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진정한 은혜와 기쁨을 나누며 감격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위하여 늘 사랑으로 기도하시고 섬기시는 우리 교역자님들과 여러 우리 재직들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믿음 안에서 함께 자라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많은 교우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함께 기도하며 또 인터넷을 통하여 나누어지는 말씀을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나누며 한 마음으로 한 교회 되어 함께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온즉 어디에 있든지 들려오는 소식이 복되게 하시고 평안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각처에 흩어져 있는 선교 동역자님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과 교통함으로 함께 감당하게 하시는 사명을 함께 잘 순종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아침에 궂은 날씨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를 모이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비가 많이 오는 날 공사장의 여러 형편들을 잘 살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무나 감사하옵는 것은 이제 마지막 옥상의 콘크리트 타설 작업이, 이 예배당의 덮개가 되어지는 타설 작업이 어제와 이제 그제 있었는데 비를 피하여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도 감사하옵고, 또 이제 마무리가 잘 되어 마무리 지붕층에 기도실에 추가로 타설해야 할 콘크리트 작업과 엘리베이터 층의 작업도 잘 마무리되어져서 마침내 골조 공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에 되어질 모든 일들, 특별히 수요 성경 강해로 이제 여름 신앙 강좌를 모일 때에도 모이는 이들마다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 16장의 마지막 부분이 됩니다. 16장 53절부터 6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겔 16장 53절부터 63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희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내가 그 수욕을 담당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할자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을 둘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내가 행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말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아 아니니라. 내가 네게 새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에스겔 16장은 이제 아주 긴 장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이야기이고 이것은 비유로서 비유를 먼저 말씀하신 후에 역시 모든 비유가 그렇듯이 그 비유를 해설해 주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해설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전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행동의 예루살렘이 멸망되어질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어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함해서 우리 모두에게 때로는 크고 작은 심판을 바라시는 것은 그것은 멸망케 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교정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교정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하는 겁니다. 가령 자녀들을 꾸짖습니다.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나무랍니다. 잘 되라고, 말 그대로 잘 되라고 하는 일입니다. 망치려고 드는 일이 아닙니다. 잘못되어져 가는 일을 잘 되게 하려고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정도는 상상을 초월할 수 있는 형벌에 가까웠습니다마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서는 도무지 회복이 될 수 없는 이스라엘의 형편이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엄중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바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 회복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했는데 놀랍게도 그 회복의 대상이 예루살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53절에 보니까 소돔과 사마리아가 언급이 됩니다. 소돔과 사마리아가 그들의 사로잡힘을 풀어주도록 하겠다. 그들의 사로잡힘을 풀어주려고 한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먼저 우리가 오늘 좀 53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나누고 싶은데, 사로잡힘을 풀어준다라는 말은 단순히 포로가 이렇게 포승줄 같은 데에 꽁꽁 묶여 있다가 그 줄이 풀어지는 정도를 의미하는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이전의 번영과 지위를 되찾는다 또는 이전의 운명을 회복해 하신다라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완전한 회복과 부흥을, 리바이벌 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충격적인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소돔과 사마리아는 당시에 멸망해야 마땅한 족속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메시지는 아마도 귀를 의심할 정도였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소돔은 어떻습니까? 그가 무도한 죄악으로 인해서 유황불 심판을 받아가지고 완전히 아예 멸망된 도시가 아닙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소돔은 회복이 불가능한 그 최악의 심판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극악한, 아주 제일 심한 죄인의 형편이 이러하다는 말을 할 때 예로 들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사마리아는 우리가 어제 그제 본 것처럼 우상 숭배와 배교로 인해서 앗수르에게 멸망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고, 그리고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포로가 되어서 대부분 중요한 인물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끌고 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훗날 예루살렘의 진정한 회복이 가능했는데, 사마리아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사마리아에 있는 백성들도 온 사방으로 흩어버렸지만 산지 사방에 있던 이방족들을 사마리아로 옮겨와서 거주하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의 혈통이 혼잡케 만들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을 어떤 혈통적인 면에서 그러한 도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마리아가 회복하게 되었다. 예루살렘, 즉 남유다는 사마리아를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언약을 저버린 자들이다 이렇게 여기고 경멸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개처럼 여겼다고 성경은 이렇게 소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장 경멸하고 저주받았다고 여겼던 소돔과 사마리아까지 회복시키겠다고 선언을 하신 것이죠. 그 충격적인 선언을 하신 이유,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뭘까? 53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과거에 예루살렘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면서 그러면서 소돔 같은 대상을 경멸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죄가 소돔보다 더 심하다고 지적을 이미 하셨습니다. 그들의 교만을 완전히 꺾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자신들이 소돔이나 사마리아보다 의롭다고 생각하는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멸시하던 죄인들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써 너희의 죄악이 그들과 다를 바가 없고 오히려 더 크고 그리고 중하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의중을 그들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기가 경멸하던 대상들과 똑같이 멸망할 수밖에 없고 구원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은 예루살렘에게 있어서 이제 엄청난 이제 수치와 부끄러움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을 꺾고 겸손하게 만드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 사람보다는 내가 하나님을 잘 섬겼지, 적어도 저 사람보다는 내가 신앙에 있어서 당연히 당연히 더 바르고 사람들 앞에 모범으로 살아가게 되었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사실 이게 벌써 교만인 거죠.
그런데 저 사람이 오히려 영적인 축복을 많이 받는 것 같고 나는 오히려 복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뭐지? 하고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게 그들의 교만을 깨뜨리시기 위한 특단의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소돔과 사마리아의 회복은 그들이 어떻게 수고를 했거나 어떤 자격을 갖췄거나 노력을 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은혜로 인해서 회복이 결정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과 회복이 어떤 인간이나 민족이나 집단의 공로나 그들이 구비한 자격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그리고 전적인 은혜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또한 깨닫도록 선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죄인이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는 곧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구원의 조건이 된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53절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죄악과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선언인 것입니다. 소돔과 사마리아 회복은 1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또 자신들이 멸시했던 이방 도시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면서 자기 죄가 얼마나 컸는지를 깨닫고 한편으로는 수치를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하시는 그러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자, 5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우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것은 바로 소돔과 사마리아가 이전에는 오른쪽 왼쪽에 누워서 함께 그냥 죄로 뒹굴렀던 그러한 존재였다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 모두를 구원하여 주시면서 그들을 예루살렘에게 딸로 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같이 뒤섞여서 죄짓던 관계였지만 이제는 예루살렘이 앞서 본을 보이면서 이끌어야 할 영적인 그러한 협력 관계로 새로운 관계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약속을 하십니다. 그 새로운 언약, 즉 영원한 언약이 바로 62절로 63절의 말씀인데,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또 이것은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주 하나님께서 입도 뻥끗 못하게 그냥 입을 막아버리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 은혜가 너무나 놀랍고 이 하나님의 주권이 너무나도 귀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그리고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 앞에서 거룩한 침묵을 갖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경험한 성도의 최종적인 반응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저 감사하고 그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앞에서 오로지 내 입을 열 생각을 하지 않을 정도가 되어지는 것. 내세울 것 아무것도 없는 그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실만으로도 감격하여져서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도요, 그 말이 너무나 많은 분들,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도 성도가 드려야 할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그런 표현을 쓰는데 들어보면 건질 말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푸념을 기도라고 알고 하는 그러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새로운 약속 앞에서 내게 주시는 기쁨과 기대를 품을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돔과 사마리아를 그저 경멸하고 그저 경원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이제는 함께 협력하여져서 하나님께서 함께 주신 그러한 귀한 은혜의 약속을 붙들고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새로운 국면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만나다 보면 이전에 세상 속에서 이런 관계 저런 관계 또 이런 생각 저런 생각으로 대했던 분들도 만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새롭게 하시고 온전히 하시고 성도와 성도가 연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합력해야 할 이유는 뭐냐 하면 선을 이루기 위함이에요. 여기서 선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는 부족하여서 우리 스스로가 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합력할 때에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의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는 이 귀하고 복된 은혜의 약속을 오늘도 기억하고 그 약속 붙들고 이 하루를 회복의 기쁨으로 또한 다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감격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저희들이 말씀을 통하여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헛된 것으로 저희들을 채우려 하던 어리석음에서 떠나 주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